아, 긴장하지 마요.
아, 긴장 안 했어요.
긴장하셔가지고 못 알아들으신 걸로.
저희가 이제 하도 목소리로 욕을 먹다 보니 스튜디오를 왔는데 독자 여러분, Q피디가 너무너무 긴장했습니다.
네.
지금 이마에 송글송글 땀이 맺혔고, 네.
진짜 땀이 맺히셨네요.
제 목소리 잘 들리나요?
너무 오글거려서 저 나가보겠습니다.
아, 네.
<laughs>
오늘은 그 포르쉐 삼 세대 카이엔, 카이엔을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가 포르쉐를 하게 될 줄이야.
그니까요.
그쵸.
어? 우리 그냥 맨날 뭐 기아 모닝.
상상도 못 해봤죠. 나 내가 이거 할 줄 몰랐어.
저도 몰랐어요.
<laughs>
<laughs>
카이엔이 약간 매운 고추? 작은 고추? 그런 뜻이라고.
고추요?
예? 예?
나무 위키에서 본 거지.
작은 고추.
<laughs>
좀
그게 카이엔이 그 카이씨의 애인이라는 카이엔.
넘어가시죠. <laughs>
<laughs> 카이엔.
오늘 이, 이분도 긴장하셨네요.
<laughs>
다들 긴장 많이 하신 걸로 하겠습니다.
말이 안 되고 있었네.
한번 오늘 카이엔을 좀 하는 목적이 있죠?
연결이 안 돼. 지금.
그거 한번 말씀 주, 주세요.
그 저희가 이번에 벨로스터 N 컨텐츠를 찍었는데 거기에서 어떤 뭐 몇몇 독자분들께서 왜 포르쉐와 비교를 하냐, 그럴 거면 포르쉐나 타라 <laughs> 라고 하셔서 어, 오랜만에 또 포르쉐를 한번 계약해보고자.
음.
네.
어.
<laughs>
이전에 한번 포르쉐를 탔던 경험을 그 인증샷 저희 보여줄 수 있나요? 그거?
아,
인증패? 마패 같은 거.
인증패 마패 그거.
마패 같은 거.
아, 인증 마패.
마,
예.
<laughs> 민속촌에서 파는 그거.
마패?
그 포르쉐가 어차피 우리 포르쉐 카탈로그를 읽을 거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되게 재미있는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음.
일단 포르쉐에서 신차를 출고를 하면 pylon이라는 걸 집으로 보내줍니다. 그게 뭐냐면 이렇게 트로피 같은 거 지금 자료화면 나가고
음.
음.
있나요?
음.
나, 나갈 예정입니다.
<laughs> 네.
<laughs> 그걸 pylon이라고 그래요?
네, pylon이라고 부르는데 그걸 보내주고 이제 포르쉐가 거의 대부분 인디 오더지 않습니까? 그걸 기다리는 동안이 길고 힘드니 그동안 어, 좀 덜 지루하시라고 이렇게 조립하는 모델카 같은 것도
음.
음.
보내주기도 해요.
프라모델, 프라모델 같은.
네.
어.
오.
레고 같은 건가요?
네. 아, 레고 아니고 프라모델이라고 지금, 예.
음. 아, 네.
<laughs> 옥스퍼드 막.
<laughs> 아,
<laughs>
<laughs> 삐.
어, 되게 신경 많이 쓴다 근데.
음.
어.
네, 그래서 아니 왜냐면 이탈하면 어쨌든 그 포르쉐 입장에서는 좀 risky한 일이잖아요.
그러게요.
음.
근데 제가 이천십오 년에 포르쉐를 계약하면서 딜러분께 들은 얘기인데 딜러분을 이제 만나러 갔어요. 전시장에. 그때 당시 일산 전시장을 갔는데 아, 왜 이렇게 차를 사라고 저한테 권유를 안 하세요?
음.
라고 여쭤봤어. 그랬더니 와, 딜러분께서 하신 말씀이 너무 멋있었어. 뭐였냐면 고객님, 포르쉐를 사러 오신 분들은 다른 차를 보지 않습니다.
음.
포르쉐만 보십니다. 어차피 사십니다.
어.
아,
어.
하는데 어, 온몸에 소름이 쫙 돋는 거야. 왜냐면 내가 그랬거든.
어.
어.
약간 고객 충성도를 되게 잘 만드는 기업이네요.
포르쉐가?
마패도 그렇고.
<laughs>
<laughs>
근데 생각해보면 구일일이나 카이맨이나 박스터 사시는 분들은 딱 걔네만 보세요.
음.
그렇겠죠.
대체제를 안 봐. 근데 또 이런 게 있대요. 파나메라나 오늘 다룰 카이엔 같은 차를 보시는 분들은 사실 약간 좀 대체제가 있긴 있거든.
그렇죠.
파나메라 보시다가 뭐 에스 육십삼도 보시고 카이엔 보시다가 뭐 지엘이 육십삼도 보시고 하시니, 그래서 그분들은 조금 관리를 하신대요.
사실 얘는 좀 카탈로그 보고 싶어도 익숙한 그런 게 아니라 갖고
네.
그렇죠.
봐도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laughs> 의지를 해야 될 것 같아. 약간.
딜러정님이 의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어, 딜러정, 딜러정의 파워를 한번.
<laughs>
포르쉐가 사실 카탈로그가 있긴 있어요.
음.
카탈로그가 있긴 있는데 매장에 가면 받으실 수 있고, 다만 그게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그 포르쉐 그 인쇄 퀄리티를 되게 중시한대요.
음.
그래서 독일에서만 인쇄를 해오기 때문에 그 단가가 거의 뭐 만 원 정도에 이르고, 그러다 보니까 뭐 현대기아차 카탈로그 주듯이 이렇게 받아오기는 좀 힘들다, 뭐 그런 썰도 있습니다.
음.
근데 사실 그거 보셔도 어, 모델 고르시거나 또는 옵션 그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은 안 되세요.
음.
음.
포르쉐는 어차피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를 하셔야 <laughs> 네, 모두 다 해보신 적 있으시죠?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네.
그림의 떡이죠, 그림의 떡.
지금 출스피디님 계신 거죠, 지금?
아니, 음파 보니까 정적 지금 약간 <laughs> 지금 죽어 있어 지금.
아, <laughs> 방금 첫 마디 꺼내셨습니다.
<laughs> 지금 심폐소생술 해야 되겠어 지금. 약간 지금.
<laughs>
네.
예.
네, 나만의 포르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팔아주세요.
네, 이쓰리 카이엔. 지금 시작가가 일단 일억 백팔십만 원.
백팔십만 원. 음.
아이고야.
음.
네, 붙어죠, 붙어. 어, 이것만 해도 사실 비싼데, 근데, 어, 다들 모르실 만한 부분이지만 이게 제가 계약을 하려고 알아봤더니 그 소모품 교환 같은 비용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오일 교환, 브레이크 패드 교환, 뭐 와이퍼 교환 같은 비용이 빠져 있는 금액이래요.
음. 빠져 있다고요?
네, 기존의 포르쉐들은 그 비용이 포함된 값이 기본가였는데 이번에는 그 값이 빠져 있는 상태여서 만약에 기존에 들어갔었던 그런 소모품 교환 같은 것들을 포함하려면 사백오십만 원을 더 내야 한다.
그럼 더 비싸지는 거죠. 음. 음.
<laughs>
소모품 교환은 얼마나 해주는데 그렇게 많이 받아요?
어, 삼 년이었나 사 년이었어요. 잘, 사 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면은 하고 출고하는 게 낫겠네요, 무조건.
그, 글쎄, 저는 뭐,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저라면.
음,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시작가는 일억 백팔십만 원으로 나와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에 사백오십만 원을 보태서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다.
네. 음.
들어가 볼게요.
네.
어, 일단 기본 옵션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예전에는 그러니까 구형 카이엔에서는 돈을 받아야만 넣을 수 있었던 것들이 이번 신형에서는 그냥 기본으로 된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음.
예를 들면 파노라마 선루프, 스마트 키, 구형은 옵션이었습니다. 이게 전부 그냥 디폴트로 바뀌었고요. 헤드램프가 엘이디 타입으로 변경됐는데 구형에서는 엘이디를 넣으려면 옵션을 냈어야, 그 추가금을 냈어야 했었죠.
음.
대신 피디엘에스라고 하는 뭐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뭐 밴딩 라이트라든가 이런 건 빠져 있고요.
네.
음,
어쨌든 엘이디로 들어간다. 그래서 그냥 일억 백팔십만 원짜리를 사셔도 파노라마 선루프와 스마트 키와
기본 등급이 그렇다는 거죠. 이런. 맞네. 어.
엘이디.
엘이디 헤드램프는 달려있다.
음.
어.
음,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어, 나 이거면 충분한데? 라고 하실 수도 있겠죠.
그렇죠, 사실은.
네. 여기에 보태서 뭐 앞뒤 좌석 열선은 기본으로 들어있고요. 그리고 어, 열네 방향으로 조절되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이지 액세스 다 기본이고요.
오.
어, 정말요?
어.
네.
보통 그 기본 등급은 이제 시트가 직물 시트가 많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도 그런,
얘는 기본가가 일억이 넘으니까.
아니, 일억짜리 차에서
아니
<laughs> 일억
지금
혹시나 혹시나
받고 직물 시트 주면은 난리 납니다.
시작했습니다.
아, 내가 실언한 것 같아. 내가 잘못 말했어. <laughs> 되돌리고 싶어요. <laughs>
<laughs> 자, 여-, 돌아가서 여기에 보태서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이건 뭐 구형에도 있었지만, 어, 오토 홀드도 들어가 있고요.
음.
아주 예전에는 그 바퀴에 센터 휠 캡에 색깔 넣는 걸 삼십만 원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젠 그런 거는 그냥 다 기본으로 바뀌었고,
어, 기본 옵션 너무 많다 근데 그죠? 기본
많아진
어, 기본
등급.
것 같아요.
상태도 꽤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뭐 운전대 열선도 있어요. 들어가 있고, 뭐 전동 트렁크도 아까 말씀드렸나요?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그냥 일억 백팔십만 원짜리를 사, 사셔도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장비되어 있다.
음. 음.
그러나 <laughs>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음,
여기 들어있는 옵션 리스트를 보시면, 아, 이건 꼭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넣으면 차 출고하고 나서 후회할 것 같은데? 라는 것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그런 것 위주로 좀 짚어드릴게요.
근데 원래 카이엔은 기본형으로도 그냥 뽑는 분들 많지 않으셨나요?
그 곤잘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이건 것 같아요. 그냥 기본형에 코리안 패키지라는 걸 넣어서 사는 분들이 많지 않았냐라는 질문인 것 같은데, 맞아요.
음.
그렇게 많이들 사셨고 지금은 근데 코리안 패키지가 없잖아요.
음,
그냥 이제 코리안 패키지가 들어간 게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음,
예전에는 매트도 심지어 옵션이었거든요.
그쵸.
음.
매트요?
바닥 매트도 옵션이었어요.
바닥 매트가 어- 옵션 선택 안 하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없었죠. 미국처럼.
덜덜.
근데 지금은 바닥 매트가 다 딸려 나옵니다.
어.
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타 뭐 운전대 열선 같은 편의 장비들도 다 잘 들어가 있으니, 아, 나 진짜 그냥 거두절미하고 다 귀찮아.
아,
그냥 굴러만 가면 돼. <laughs> 포르쉐 배지만 있으면 되고 다섯 명 탈 수만 있으면 돼 하시면 이대로 사시면 되는데, 사시고 나서 동호회 가입하셔서
음.
다른 차들 보시면 네, 배 아프실 거예요.
아, 배 아프겠다.
그러니까 조금 더 한번 딜러정의 코멘트를 <laughs> 네.
아.
너무 서두가 너무 긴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지금 약간 계속 달아오르게. <laughs> 알려주세요.
근데 이걸 사실 옵션들을 전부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네.
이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음, 중요한 거, 그러니까.
그래서 이것만
그쵸.
음.
넣어라 라는 접근으로 보시면 될 것
음.
네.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옵션들에 대해서 숙지가 되게 필요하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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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가 더 하고 싶은 말은 지금 그 지적은 틀린 지적이라는 거죠.
네. 넘어가시죠. <laughs> 지금 계속 끌고 계세요. 너무, 너무.
어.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가 포르쉐.
음.
아.
장고장 없죠.
포빠, 포빠.
차도 엄청 빨라. 멋있어. 브랜드 가치도 좋아.
비싸.
죽을래?
점점점.
<laughs> 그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면 안 돼요?
<laughs>
해요.
아, 예.
자르면 돼.
지금
<laughs> 마음껏 해요, 뭐, 씨.
지금
어차피 여기 한 시간 빌렸는데 뭐 그냥 한 시간 쭉 떠들어도 돼요.
기본 카이엔이 이제는 예전에는 그냥 자연흡기였잖아요.
네.
육기통 자연흡기였는데 이제 삼천 씨씨 터보입니다.
음.
그래서 삼백사십 마력을 내고 이 상태에서 제로 백, 즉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몇 초 걸릴 것 같아요? 이 큰 차가.
한 삼 점 오 초?
네?
왜 스팅어 사 점 구 초니까 이거도 빨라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차를 차를 잘 모르시는
가격이면?
이제
것 같아요.
왜? 삼 점 몇 점 제트기야?
<laughs> 이거, 이거 아마 편집할 거야. <laughs> 자기가 잘못한 거니까.
공차 중량인 게 있어. 네.
어, 지금 공차중량이,
어.
공차 중량.
공차중량 뭔지 알아요?
예. 같게 보지 마요, 자꾸. <laughs> 지금 기분 나빠요.
<laughs> 아, 빨리 빨리 봐요, 빨리 봐요.
이게 육 점 이 초가 나와요.
음.
이렇게 큰 차가.
아, 어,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를 넣어서 launch start를 하면 오 점 구 초.
음, 어, launch start.
음,
네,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사십오 킬로미터.
어.
오.
꽤 빠르죠?
솔직히 포르쉐 자체를 강남이나 분당 쪽 아니면은 많이 그렇게 보기가 힘들어 보는데 그게
약간 출수 피디님 쓰신 거 아니야? 산타페 사고 일억 저축해라 이거. <laughs>
산타페 사고 일억 비트코인 해라 이런 <laughs>
본격 비트코인
저쪽은 안 돼.
오늘, 오늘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많이 떨어지던데.
방송으로 가는 거겠는데.
<laughs> 우리랑 얘기하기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약간.
자, 여러분. <laughs> 일단 익스테리어 컬러는 원래 포르쉐가 돈을 다 받잖아요.
음.
네.
돈 안 받는 컬러는 이번 카이엔에서 딱 두 가지 있습니다.
음.
Solid white, solid black. Pearl 없는 얘네들은 무료고요.
음.
여기에서 펄이 들어가 있는 까레라 화이트를 넣으실 거면 백오십만 원, 펄이 들어있는 검정인 jet black을 넣으실 거면 백오십만 원이 들어갑니다.
음.
이번 카이엔에서 커뮤니케이션 컬러가 약간 하늘색 비슷한 색인데 이게 커뮤니케이션 컬러예요. 이번 카이엔.
어.
근데 이게 백오십, 뭐 브라운이라든가 뭐 진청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뭐 진청색 또는 어, 이런 쥐색.
음.
이것도 백오십만 원.
어.
근데 한번 그 커뮤니케이션 컬러도 한번 찍어보실래요? 아까 얘기하신.
커뮤니케이션
어, 저런
예.
컬러는
색깔은 좀 많이 못 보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음.
홈페이지에 이 색깔이 메인으로
아,
음.
나오더라고요.
이 색깔을 좀 밀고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대파실 때 조금 힘드실 수 있겠다.
확실히 예쁘네요. 근데. 예. 음.
근데 이 색깔이 커뮤니케이션 컬러니까 우린 이걸 디포, 디폴트로 놓고 한번 가볼게요.
네.
네.
그리고 가장 외장에서 중요한 휠이죠.
지금 휠은 약간 미니 기본형에 들어가는 휠.
음.
어, 그러네. 십오 인치 휠.
딱 그 느낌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이번에 그 포르쉐 딜러분들이 되게 고민이 많으세요.
왜요?
왜요?
왜냐면 이번 카이엔이 이상하게 이십일 인치 휠을 꽂아도 차가 별로 안 커 보인대. 그러니까 휠이 별로 안 커 보인대.
어.
그러니까 디자인이 좀 묘하대. <laughs> 본인들이 보기에.
어.
음.
그래서 고객분들의, 고객분들에게 휠을 그 권유를 해드려야 되는데 이십일 인치 같은 걸 추천하면 나중에 타이어를 교환할 때나 아니면 승차감 면에서 좀 불리하니까 이십 인치 정도로 권장을 해드리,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좀 너무 멋이 없잖아요. 보여드릴게요. 좀, 예, 좀 없어 보이잖아요.
어, 차이가 나네, 진짜.
아, 이게 이십 인치인가요?
네, 이게 이십 인치 이백이십만 원짜리 카이엔 디자인 휠인데
허허.
음.
음.
그래서 좀 딜러분들이 딜레마에 빠졌다고. 네, 네, 이십일 인치를 하시려면 칠백십 또는 알에스 스파이더 휠 같은 경우는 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야, 그 중고차 한 대 값인데.
사백구십만 원이요?
네.
제가 처음 샀던 포르테가 오백십만 원이요.
그 지금 내 차가 지금 <laughs> 내, 내 조각 내가
없어 없어 보이는 멘트 하는 거 싫어해요, 지금.
<laughs> 잘라주세요.
<laughs>
왜?
<laughs>
서민들도 보는데.
<laughs> 그래, 언젠가 사실 수 있는
어, 사백구십만 원.
그래.
거야. 자, 그래서 저는 이십일 인치 알에스 스파이더 휠을 선택을 할 것 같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음.
그런데, 어, 이렇게 하면 뒷타이어 사이즈가 삼백십오 밀리미터가 돼버립니다. 앞 타이어는 이백팔십오 밀리미터나 돼버려요. 그래서 나중에 타이어 바꾸실 때 부담이 굉장히 크실 거예요.
네.
그리고 승차감도 나빠지고, 물론 뭐 에어, 에어 서스펜션을 선택하시거나 피에이에스엠을 넣으시면 상쇄가 되겠지만, 그런 분들을 위해서 권하는 휠은 이십 인치 카이엔 디자인 휠 이백이십만 원.
음.
음.
얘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가 이백칠십오 밀리미터, 뒷 타이어는 삼백오 밀리미터.
아.
네, 조금 싸지겠죠. 한 십만 원 정도. <laughs> 근데 간과하고 넘어가면 안 되는 게 뭐냐면요, 이십 인치까지는 휠 아치 몰딩이 이렇게 검정 플라스틱인데 이십일 인치부터는 잘 보세요. 여기 보디 컬러로 바뀌어요.
음.
네, 산타페 인스퍼레이션처럼.
그러면은 저 바퀴부터는 전부 다 몰딩이 컬러가 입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십일 인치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보디 컬러로 가는 거죠.
어, 저 제가 느끼기에는 되게 인상이 달라지는 느낌인데요, 약간.
네, 그래서 저도 이십일 인치를 선택할 것 같아요. 이십 인치보다는.
음.
이십일 인치 이거 예쁘지 않아요? 알에스 스파이럴.
눈에 딱 들어와요. 그냥 진짜.
보세요. 십구 인치랑 비교해 드릴게요.
네.
십구 인치. <laughs> 이십일 인치.
진짜 볼품없다.
약간 맨발로 다니는 느낌인데.
<laughs> 짚신 신고 가는 느낌인가요?
어, 쪼리, 쪼리 신고 나온 것 같아. 나 정장 위에 멋있게 입었는데.
자, 인테리어로 왔습니다. 인테리어 컬러는 이거 아마, 어, 런칭 시점에 좀 바뀔 수도 있어요. 어, 일단 스탠다드 인테리어 이 세 가지 있잖아요.
네.
이 세 가지는 쥐색이나 검정일 경우는 추가금을 받지 않고 베이지 투톤으로 가면 육십만 원을 더 받습니다.
음.
네. 그런데 밑에 보면 베이지 투톤이 또 있어요.
네.
어.
근데 오백오십이잖아요.
네.
이게 무슨 차이냐면, 어, 오백오십짜리를 선택을 하면 이 도어 트림 상부와 대시보드 상부에 완전 가죽으로 덮이게 되는 거죠.
아.
저기 센터 콘솔도 가죽인가요? 색깔이 바뀐 것 같은데.
원래부터 가죽이에요. 색깔이 바뀌는 거죠.
음, 음.
어.
네, 색깔 조합이 살짝 달라요.
약간 어 스티치 같이 약간 길게 뭔가 들어가네 또 포인트가.
음, 그래서 근데 이 기본 인테리어, 어, 육십만 원 또는 아예 돈을 안 내는 인테리어는 우레탄인데 나쁘지 않아요.
네.
네. 하지만, 어, 이렇게 풀 가죽 대시보드를 오백만 원 언저리에 넣을 수 있다면 넣고 싶지 않으세요? 아닌가?
저는 지금 감정이입이 안 돼가지고 <laughs> 너무 비싸다.
나도 내 남 얘기 같아가지고.
<laughs> 네, 너무 비싸네요.
그럼 우리 저렴하게 갈까요? 아니면 가죽을 넣을까?
보통은 어때요? 보통 사람들은?
보통은 좀 넣으시죠. 아, 근데 카이엔에서는 안 넣는 분들도 많아요. 그냥 블랙이나 이렇게 베이지 투톤으로.
음. 근데 투톤이 좀 더 있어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걸로 갈까요? 이거 청바지 오염은 괜찮으시겠어요?
투톤에서, 네. 아, 싫어요, 싫어요. 그러면 안 돼.
어, 이거 사시는 거예요?
아니, 내, 아니, 그건 아닌데. <laughs>
<laughs> 약간 좀 딜러한테 빠져들고 있는.
어. 잘 파네, 차를.
<laughs>
이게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가 이래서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그냥 포르쉐라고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예 사이트조차 접근 안 했는데 괜찮네. 이거 보니까 잘 만들었네, 사이트를.
뭐 추가로 말씀드리면 맨 밑에 있는 칠백이십만 원짜리는 또는 육백육십만 원짜리는 그 시트 가죽 표면이 나파 가죽입니다.
네.
네, 좀 더
음,
아.
스무스한. 네.
최고급 가죽이네요.
이거는 진짜 좀 선택하시는 분들 별로 없어요. 왜냐면 색깔 보시면
어.
어.
약간 좀 노인정.
브라운.
음.
네.
그 부모님 소파 같은 느낌 나네, 색깔이 약간.
지금 부모님 까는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시트는 두 가지만 있어요. 기본 시트, 그리고 열여덟 방향으로 조절되는 스포츠 시트가 있는데 스포츠 시트가 육십만 원밖에 안 하잖아요.
음.
그럼 이거 넣어야 될 것 같잖아. 넣으면 시트 디자인이 이렇게 헤드레스트 일체형으로 바뀌어서 되게 멋있어요.
음.
그리고 네 방향이 추가되는 게 뭐냐면 허벅지 쪽 그 날개 부분하고 허리 쪽 날개 부분이 조절이 되는 거거든요.
아, 잡아,
음,
그래서 이제 네 방향이 추가가 된 거야.
잡아주는구나. 어.
근데 이거, 어, 사람들이 잘 안 넣으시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카이엔이 보통 아기 있으신 분들이 많이 타시거든요. 근데 헤드레스트에 뭘 거치를 할 일이 많대요.
아,
애가 있으면. 맞아요?
음, 네. 아, 왜냐면 핸드폰 같은 거를 애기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어,
뒷좌석에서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거예요.
어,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이게, 어, 이거 잘 설정을 안 하신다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구일일 같은 경우에는 열네 방향 그 전동 시트를 넣으려면 삼백만 원 넘게 내야 돼요.
음.
삼백만 원이요?
네.
아, 육십만 원이면.
열여덟 방향은 오백만 원 가까이 내야 돼. 그러니까 카이엔이 어떻게 보면 혜자스러운 거예요.